이제 우리가 흔하게 복용하는 그런 당뇨병 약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메트포르민이라고 하는 약이 되겠습니다. 아마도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처방을 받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가장 많이 처방되는 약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약은 우리가 당뇨병의 처음 치료 때 이제 나라에서 권고하고 있는 이제 1차 치료제가 되겠습니다. 이 약제의 이제 주요 작용 기전은 우리가 약을 먹은 후에 이 약이 잘 흡수돼서 그 다음에 약효 작용을 하게 되면 이제 우리가 간에서 혈당이 부족할 때 혈당을 새로 만드는 이런 당신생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억제해 주는 역할을 해요. 혈당이 낮았을 때만 그게 필요한데 그거에 상관없이 이제 계속 당신생이 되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 혈당이 높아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죠. 이제 그런 공복 고혈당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이러한 공복 시에 생기는 당신생이 되겠습니다. 이런 간에서 일어나는 이런 역할들을 이런 메트포르민이라는 약은 이제 억제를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공복 혈당을 낮추는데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고 있다. 우리가 처음 치료를 받을 때 이제 이 약물을 처방하게 되고, 우리가 당뇨병의 초기 단계에서도 이렇게 당신생이 증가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메트포르민을 아주 기본적인 치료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 외에 이제 몇 가지 좀 더 이제 좋은 역할들이 잘 소개가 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몇 가지 알려드리면, 이 약을 먹으면 우리 장에서 인크레틴이라고 하는 이제 우리가 인슐린의 반응을 개선시켜 줄 수 있는 그런 호르몬을 추가로 이제 분비해 주는 그런 역할을 가지고 있다. 또 한 가지는 이런 AMPK라고 하는 특수한 어떤 단계를 갖다가 상승을 시켜서 이런 여러 가지 암의 발생에도 이제 억제해 주는 그런 2차적인 효과도 있다고 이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든 약제들은 이제 한 가지에 대한 어떤 효과가 아니라 다양한 여러 가지 약제에 대한 효과를 가지고 진행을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근데 이제 이 약제의 이제 단점이 있겠죠. 단점의 경우에는 위장장애가 좀 있습니다. 처음 먹을 때 위가 더부룩하고 그다음에 속 쓰리고 사람마다 이제 나타나는 반응은 다 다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좀 밑에 이제 하부 위장관으로 가면 이제 설사, 변비 이런 증상들이 생길 수가 있고요. 이런 분들이 이제 전체 약을 드시면 한 1, 20% 정도 이제 발생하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한 반수는 초기의 단계에 그랬다가 다시 이제 좋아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을 계속 모니터링을 하면서 이제 불편감이 많아지면 이 약제를 좀 쓰기 어려운 그런 상태로 이제 변하게 되는 거죠.
그 상황에 따라서 이제 주치의 선생님하고 좀 조정을 하시면 될 거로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약제는 모든 다른 치료 약제의 가장 기본 바탕이 되는 약제로 되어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이제 보험으로 이제 지원해주는 그런 약제로는 이런 메트포르민이라는 기본적인 약제를 처방받고 있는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2차 처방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이 약제 처방이 굉장히 중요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연세가 드신 분들한테는 이제 조금 우리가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 중에 하나는 식욕을 굉장히 떨어뜨려지는 식욕 억제 그런 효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입맛이 너무 없다고 느껴지시는 노인 환자분들이 이제 흔하게 이제 호소하는 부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이제 metallic taste라고 해서 약간 이제 그 쇠맛 같은 것이 난다, 입맛이 떨어진다, 이런 맛들을 이제 호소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 이제 이런 약제를 좀 조정할 수 있을 그런 가능성들이 있죠. 용량에 따라서 또 이런 여러 가지 부작용과 효과는 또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판단해서 우리가 이제 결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치료하는 모든 약제는 얻는 이득과 그 다음에 잃는 여러 가지 부작용 같은 것들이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약을 선택했을 때 얻는 아주 훨씬 더 혜택이 많고 부작용은 있지만 미미하다고 하면 충분히 이 약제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장점이 더 많은 약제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